새싹따릉이 아세요?
모르는데요.
새싹따릉이 아세요?
따릉이는 아는데 새싹따릉이는 뭐예요?
새싹을 상징하는 연두색 꼬마 자전거가 거리를 달립니다. 아직은 낯선데요. 기존 따릉이보다 크기와 무게를 줄여 어린이도 쉽게 탈 수 있게 만든 새싹따릉이입니다. 공공자전거 새싹따릉이는 한 고등학생의 제안으로 탄생했습니다.
따릉이의 크기가 동생들이 타기에는 너무 커서 같이 따릉이를 타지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동생들의 신체에 맞는 따릉이도 있으면 참 좋겠다고 생각하여 이 새싹따릉이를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등장한 새싹따릉이는 500대로 송파, 강동, 은평구에 우선 배치됐습니다. 1,500대를 더 구입해 다른 지역에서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용 연령도 15세에서 만 13세 이상으로 낮췄는데요. 청소년들도 학교나 학원 통학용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제가 원래 만 13세여서 따릉이를 못 탔는데 이제 새싹 따릉이가 나와서 학교나 학원에 갈 수 있게 되어 너무 좋습니다.
어린이들의 신체 성장 속도가 빨라지고 있는 현실을 감안해 새싹따릉이 이용자 연령 제한을 더 낮춰달라는 청소년도 있습니다.
저는 10살인데 9살부터 자전거를 많이 타서 지금 정말 잘 타는데 새싹따릉이는 13살부터 탈 수 있어서 정말 아쉬워요.
휴대폰에 따릉이 앱을 저장하고 새싹따릉이 메뉴를 터치하면 대여소 위치 등을 실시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용 방법은 기존 따릉이와 동일하게 휴대폰으로 QR코드를 스캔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새싹따릉이인데요. 작지만은 안장 높이를 이렇게 조절하면은 성인들도 쉽게 탈 수 있습니다. 성인부터 청소년까지 따릉이를 타는 사람이 늘면서 방역이 중요해졌는데요. 따릉이 방역단이 매일 대여소를 돌며 손잡이와 안장 등을 손으로 소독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감염에 대응하기 위해 뿌리는 것보다 일일이 손으로 닦는 게 안전합니다.
원래 따릉이 이용 건수가 2천만 건을 돌파할 만큼 인기를 끌고 있지만 늘어나는 운영비는 시 재정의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새싹따릉이가 보급됨에 따라 이용층이 확대가 됩니다. 그에 따라 이제 대여 건수도 늘어날 거고 결과적으로 운영 수익이 개선되리라 생각합니다.
어디에나 있고 내가 관리하지 않아도 되는 편리함 때문에 인기를 끌고 있는 따릉이. 틈새 교통수단으로 또는 여가소형수단으로 시민의 사랑을 더 받기 위해서는 다양한 서비스 도입과 함께 보다 안전하게 달릴 수 있는 자전거 도로 확충이 필요해 보입니다. 국민리포트 마숙종입니다.